어, 해드릴게요. 뉴스킨 비즈니스는 시스템 사업이죠. 우리 모두가 원하는 경제적으로, 시간적으로 그 자유로움을 얻기 위해선 이런 복제 가능한 시스템이 있어야 하며 그 시스템 또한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고 쉬운 시스템이어야 합니다. 그 예시로 첫 페이지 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제가 저번 시간에 나의 명단 이십 위 안에 드시는 분과 약속을 잡아서 나의 이야기와 함께 대화를 하는 숙제를 내드렸죠. 그 시간을 이어 이제는, 음, 그 명단에 있는 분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또 뉴스킨 비즈니스를 어떻게 알리고 어떻게 이끌어야 할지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컨택. 우선, 어, 내가 저번 시간에 적은 그 자산, 나의 자산인 명단 속 인물과 컨택, 즉 연락을 해서 만남을 약속한 후 일 대일 혹은 여러 명이 모여 데모를 하는 그 홈파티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그런 홈파티를 통해서 뉴스킨 제품을 알립니다. 그 후에 그분이 뉴스킨 제품을 쓰는 소비자가 됐으면 계속적인 만남, 연락 이런 신뢰 쌓기를 통해서 새로운 인맥을 소개받거나 아니면 뉴스킨 비즈니스를 계속적으로 알립니다. 그렇게 지속적인 에스티피를 통해서 강의를 초대하는데 저희 그 강의 어떤 초대를 해야 되냐. 어, 수요일마다 진행되고 있는 초대 세미나 있죠. 밤 아홉 시에 시작하는 거. 혹은 스폰서님과의 삼자 미팅, 홈미팅 이렇게 초대를 하면서 애프터 미팅이란 거를 꼭 하잖아요. 그 애프터 미팅을 통해서, 어, 그가 생각하고 있는 뉴스킨 비즈니스 혹은, 어, 계속적으로 이제 강의를 통해서 달라지고 있는 마인드를 알아가면서 다음 약속을 잡아 계속 비즈니스를 알아가게 합니다. 그 시간 속에, 어, 네트워크 마케팅 책이나 영상 요즘에 유튜브 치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네트워크 마케팅 관련된 책이나 영상을 소개해서 가치를 계속 알리고 그렇게 뉴스킨 비즈니스를 그분이 결정을 했다면 저희가 하는 이 엘오아이 아카데미 혹은 수요일마다 진행되는 그룹 미팅인 스카이 미팅, 그런 미팅에 초대를 해서 트레이닝을 계속 걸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리더십과 자기 개발을 계속적으로 키우게 합니다. 이렇게 끝까지 진행이 됐다면 나는 또 새로운 리더를 찾아야겠죠. 그 리더를 찾기 위해서 다시 처음부터 컨택 약속, 이렇게 새로운 명단을 컨택하면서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 나가면 돼요. 근데 어, 이런 사실 이런 과정들이 어, 모든 분들이 이 루틴대로 착착 막 이렇게 이내, 진행이 되면 너무 좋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을 수가 있어요. 어떤 분은 에스티피를 듣고 바로 비즈니스를 결정하실 수 있고 또 제품을 쓰고 제품의 비전을 느껴서 비즈니스를 진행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다양한 과정들이, 다양한 과정들이 있지만 이런 복제 가능한 시스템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 들어올 나의 파트너분들 또 그 파트너분들의 파트너분에게 계속 복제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결국엔 경제적인, 시간적인 자유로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세부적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다음 페이지 초대의 중요성인데요. 초대는 뉴스킨 사업의 핵심이라고 해요. 왜 핵심이냐? 뉴스킨 사업은 경제적인 풍족함뿐만 아니라 인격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큰 가치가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상대방, 즉 내가 컨택하고 있는 그 분이, 그 분이 사업 경력이 짧은 나를 통해 보는 뉴스킨이 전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초대를 통해서 사업적으로 이미 성장한 선배 사업자들을 계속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좋은 이미지를 계속 보여주고 관점을 바꿔줄 수 있겠죠. 또한 우리 어, 뉴스킨 사업자분들 보면 엄청 긍정적이고 밝고 얼굴이 반짝반짝 느껴지는 게 어, 그게 줌으로도 저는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함께 강의를 듣고 있는 다른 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호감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면서 뉴스킨 사업에 대한 생각도 좀 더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고, 어, 여기 초대의 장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은 온라인으로 모든 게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초대하기가 좀 더 수월해졌다는 점. 또한 어, 소비자나 가망사업자에게 시스템과 강사에 대한 티업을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여러 강사의 강의를 직접 많이 들어보고 강사와 강의 내용을 파악해서 초대자를 비슷한 성향의 강사, 비슷한 성향의 강의에 적절하게 초대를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사업의 비전을 보여주는데 더욱 효과적이고, 이때 진짜 중요할 점은 어, 반드시 함께 강의를 듣고 들을 때 내가 핸드폰을 보거나 이런 딴짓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나부터 강의에 집중을 해야지 초대자도 함께 집중을 할 수가 있겠죠. 초대는 뉴스킨 사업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초대를 엄청 많이 할수록 나의 사업의 성장 속도도 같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 티업의 중요성인데요.
Tee up이란 뉴스킨 사업에 있어서 사람을 소개하는 방식으로 불러, 불려요. Tee up은 그 원래 골프 용어로 공을 치기 전에 T자 모양으로 돼 있는 곳에 공을 먼저 평평하게 잘 보이게 올려두잖아요. 그것처럼 어, 사람을 소개할 때 그 사람의 장점을 부과시켜서 호감을 가질 수 있도록 살짝 띄어서 소개하는 것을 의미를 한다고 해요. 근데 엄청 과하게 tee up을 하는 게 아니고 듣는 사람이 공감이 갈 수 있도록, 그걸 인간미라고 하죠. 인간미가 느껴질 수 있도록 따뜻하고 친밀하게 느낄 수 있는 진심 어린 칭찬과 함께 소개를 해줘야 합니다. 이 tee up은 어, 나의 스폰서님을 소개할 때나 혹은 형제라인 사장님들, 즉 여기 계신 스카이 사장님들을 소개를 할 때 모두 쓰이게 돼요. 어, 그 사람의 사회적인 지위, 경제적인 능력 이런 것보다는 내가 그분에게 느끼는 인간적인 매력, 그리고 뉴스킨 사업을 대하는 태도, 이런 존중의 마음을 담, 담아서 이제 tee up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밑에 예시가 있는데, 어, 나는 칭찬이나 누구 소개하고 그런 거 진짜 못하는 스타일이다. 그러면 이렇게 예시를 위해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시간에 한번 실제 상황이라 생각하고 내 온 마음과 정성, 진심을 담아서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저를 초대자라고 생각하고 저한테 이제 그분을 tee up을 하는 건데, 어, 잠깐만요. 우리 성준이 사장님이 옥지혜 사장님한테, 어, 아, 성준이 사장님이 이제 옥지혜 사장님 tee up을 하는 그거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형제라인 소개라고 예시가 있거든요. 저한테 한번 tee up을 해보세요. 똑같이. <laughs> 음소거, 음소거.
아이고, 씨. 해볼게요.
네.
형제 라인 뭐 소개해주는 거, 소개해주는 거 하죠?
네네네. 이거 그대로 따라 하셔도 돼요. 예시.
아, 제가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분이 있어요. 그분은 전직 땡땡땡이시고 그룹에서 미소천사를 담당하고 계세요. 그리고 웃는 얼굴을 볼 때마다 제 마음도 따뜻하게, 따뜻해지게 만들어주시는 사장님이에요. 그래서 같은 팀에서 사업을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분이에요. 그래서 한번 진짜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상입니다.
아주 잘하셨습니다. <laughs> 다음은 이제 스폰서 소개가 있는데요. 어, 우리 박경미 사장님이 정명월 사장님 소개하는 그걸 한번 해볼게요.
어, 시작할까요? <laughs> 아, 저 들리세요?
<laughs> 네, 들려요.
아, 그래요? 아, 제가 너무 오랜만에 들어갖고 좀 낯설어갖고, 저희 스폰서 사장님 정명화 사장님이라고 계신데, 저희 정명화 사장님께서는 어, 항상 진심 어린 마음으로 뭐 뉴스킨 사업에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일에도 좀 어, 되게 적극적으로, 좀이 아니라 되게 적극적으로 진심을 다해서 어, 이렇게 애써주시는 그 마음이 전달이 잘 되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언제나 할 수 있다 하고 격려를 해주시고, 우리 미래는 좀 밝, 어, 되게 많이 밝다. 왜냐면 뉴스킨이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잘해, 어, 자, 어, 습관적으로 항상 해주시는 분이라서, 어, 제가 약간 뭐 이렇게 좀 침울하거나 이럴 때도 이분을 보면 항상 에너지를 얻게 되는 그런 분이십니다. <laughs> 어, 갑자기 하라 그래갖고 제가 생각나는 대로 그냥 얘기했는데, 어, 그 정명화 사, 어, 사장님의 모습을 항상 그 최선 다하는 모습, 진지한 모습, 그게 참, 어, 훌륭하신 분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즉흥적인데도 엄청 잘하시네요. 어, 이렇게 저희가 조금씩 계속 연습을 해보시면 진짜 내가 어느 순간 티업의 왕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하고 계속 연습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애프터 미팅의 중요성인데요. 어, 우리가 티업을 하고 초대를 했다면 강의를 들은 후에는 꼭 해야 될 게 있죠. 그게 바로 애프터 미팅입니다. 초대의 완성은 애프터 미팅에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초대자가 세미나를 듣게 되면 긍정적인 반응, 그리고 그 긍정적인 반응과 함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생겨서 부정적인 반응도 생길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바로 안 풀어주면은 어떨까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바로 풀어줄 수 있게 또 궁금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애프터 미팅이에요. 초대자가 있다면 미리 스폰서님께 초대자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서 애프터 미팅 때 어떤 부분에서 공감이 됐는지 정보를 공유한, 공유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중요한 거는 애프터 미팅이 있다는 것을 꼭 초대자에게 미리 알려주셔야 돼요. 강의가 끝난 후에 갑작스럽게 어, 이런, 이런 게 있어. 그냥 너가 강의 들은 소감 하나 말해. 이렇게 말을 한다면 안 들어올 확률이 거의 저, 제 생각엔 백 퍼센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거는 상대방에 대한 예의도 아닐 뿐더러 거부감이 오히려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미리 알려주시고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어, 강의를 들을 때와 같은 태도와 똑같이 애프터 미팅을 할 때도 딴짓하지 말고 어, 그 사, 상대방이 말을 하는 그 경청하는 자세를 보여야겠죠. 그리고 중간 부분 이제 보시면은 나와 있는 게 나의 태도가 내 초대자뿐만 아니라 여기 나와 있어요. 나의 태도가 내 초대자뿐만 아니라 형제 라인 초대자에게도 영향을 미치게 됨을 깊이 인식하고 그룹의 따뜻한 문화가 전달된, 전달될 수 있게 팀워크를 발휘해야 됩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이러한 어, 사소한 태도 또한 우리 스카이 그룹의 한 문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팀워크 꼭 명심해 주시고 어, 애프터 미팅 형식은 스피치 형식이 있어요. 이름, 그리고 스폰서와 나의 upline 육 대까지 소개하는 거, 뉴스킨 사업을 시작하기 전 직업 혹은 어, 현 직업, 뉴스킨, 뉴스킨을 만난 계기까지 my story가 되겠죠. 그 my story를 짧게 한 후에 세미나에서 공감하고 느낀 긍정적인 부분. 여기서 또 중요한 건 긍정적인 부분이에요. 내가 그 강사님을 평가하거나 부정적인 부분이 아닌 긍정적인 부분만 정리해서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그 예시로 이렇게 짧고 효과적인 스피치 예시가 있으니까 한번 쭉 읽어보시고 어, 마지막 페이지 에스티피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Show the Plan이라는 줄임말인데요. 에스티피란 뉴스킨 사업의 비전을 보여주는 행위, 어, 그냥 사업 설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사, 사업 설명을 줄인 단어인데 우리가 제품을 설명하는 순간에도 혹은 데모를 하는 순간에도 사업의 비전은 반드시 동반되어야 한다고 해요. 왜냐하면 뉴스킨 사업은 단순히 제품만 팔고 끝 이게 아니죠. 그 일이 아니기 때문에 뉴스킨 사업의 본질을 항상 기억하시고 권리 수익과 레버리지의 비전을 전달하는 것이 어, 뉴스킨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에 어, 나의 스토리, 즉 my story를 정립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이 시간이 끝나면 내가 왜 뉴스킨 사업을 하고, 어, 뉴스킨 사업을 하고 있는지, 뉴스킨 사업을 어떻게 상대방한테 설명을 할 건지 잘 생각해 보시고 정리를 해보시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어, 좋겠어요. 그리고 내가 어, 그냥 즉흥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미리 대본을 써보셔서 그거를 어, 읽으면은 나의 생각을 정리하는 데 좀 도움이 돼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인생 백 세 시대에 이제는 어, 지금 태어난 아기는 백오십 살까지 살 수 있다고 하죠.
그래, 근데 그에 비해서 미래에 대한 대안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은 정말 많지 않아요. 우리 아마 어, 필드에서 진짜 사업 설명을, 사업 설명하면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미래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 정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보다 나은 삶을 꿈꾸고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보여주는 뉴스킨 사업이 그 사람에게 정말 큰 기회로 다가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뉴스킨 비즈니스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도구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그 사실을 꼭 잊지 마시고 이 시간이 끝나면 나의 my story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의 복제 모델을 시작하십시오 부분을 했는데 다음에 이제 마지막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읽어보시고 마지막 섹션 칠 비즈니스 팁에 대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초대의 중요성과 그 다음에 티업의 중요성, 어, 그리고 에스티피의 중요성에 대해서 아주 차근차근하게 지금 여행을 간, 갔음에도 불구하고 집에서 하는 것처럼 너무, 어, 그러니까 뭐랄까 간략하게.